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와 주한미군은 이에 대해서 묵살하고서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어, 사드 전자파 측정을, 어, 강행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이 사드 전자파 측정이 분명 조작될 것이고 효용성이 없을 것이라고, 어, 없을 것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했고, 김천에서, 그렇기 때문에 김천에서 실시되는 전자파 측정 또한 거부한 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를 묵살하고서, 이를 묵살하고서 사드 전자, 사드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휴대폰 중계기에서부터 안 나온다라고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어, 결과를 내놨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서 정말 분노를 금치 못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이러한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전자파 측정이, 측정 그 과-, 과정 자체가 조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미국 괌에 설치된 사드 레이더, 사드 레이더, 어, 사드 레이더의 위해성에 대해서 미 연방 관보에 게재가 됨으로써 우리들의 말이 증명되었습니다. 현재 노곡리에서는 어, 일, 이 년 사이에 아홉 명의 암 환자가 발생됐습니다. 이거는 극히 이례적인 일이고 지역에 어떠한 오염, 오염 지역도 없고 어떠한 오염 지역도 없는 것을 감안하면은 이거는 믿기가 힘든 일입니다. 결국 인과관계가 사드 레이더에 있다라고 우리는 강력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 문재인 정부가 어, 즉각 해결할 것을, 사드, 사드 운영을 중단하고 즉각 지역 주민의 실태 조사를 할 것을 요구하는 오늘의 기자회견에, 오늘의 기자회견을 어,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어, 김천, 저희들의 요청을, 요구를 어, 힘껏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사드 전자파 측정 조작, 측정 조작, 문재인 정부와 국방부를 규탄한다. 일, 이 년 사이 암 환자만 아홉 명이다. 문재인 정부는 실태조사 실시하라. 삼 개월째 경찰작전 소성리가 죽어간다. 경찰작전 중단하고 기지공사 중단하라. 예, 먼저 어, 사드 기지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입니다. 사드 레이더가 바라보는 지역이면서 사드 기지에서 일, 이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이에 인접해 있는 노곡리, 노곡리 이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경북 김천시 동서면 노곡리 이장 박재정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거기에서 나고 자라고 지금까지 칠십 평생 살아온 사람입니다. 우리 마을은 산골 마을입니다. 정말로 깨끗하고 예, 저는 마을인데 공교롭게도 생각지도 않은 사드 기지가 들어와서 그때 들어올 때도 상당히 불안을 느꼈습니다. 전자파가 우리 인체에 해롭다는 것은 다 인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 검사, 그 전자파, 어, 검사하는 데는 미국이나 우리 국방부에서 사드는 휴대폰보다가 전자파가 약하다고 그렇게 주민들을 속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 육 년이 지난 지금 우리 마을에서는 일 년 사이에 암 환자가 아홉 명이나 발생하고 삼 년까지 따지면은 십이 명의 그 환자가 발생해서 다섯 분이 돌아가시고 지금 한 육 명이 투병 중입니다. 정말로 이것은 우리 국민을 속이도 너무 속인 것입니다. 제대로 환경영향평가도 안 하고 얼마나 급했던지 주민이 빽빽이 사는 그런 그 지역에다가 사드를 설치해서 정말로 하루하루가 지금은 불안해서 떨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국방부는 사람 사는데 그 사드 기지를 하루빨리 철수를 해야지 됩니다. 그리고 세계 어느 곳에서도 사드를 설치한 곳에 주민이 사는데 설치한 곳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 김천이 성주가 사드 설치했는 장소를 하더라도 바로 경계입니다. 제가 농사 있는 사과밭은 사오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거기서 매일 작업을 하고 있고 우리 마을 거리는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데서 제일 처음 발생한 곳은 제일 가까운 곳에서, 어, 주민이 삼 명이 발생해서 제가 염려를 한 바 또 지나고 있어 보니까 작년부터 작년 십이월부터 올 봄까지 돌아가신 분이 무려 다섯 명이나 됩니다. 아, 이거 아니겠다 싶어서 지금 오늘 이렇게, 에, 추천대회를 하는 겁니다. 지금 어느 나라에서도 사드는 바다를 보고 있거나 아니면은 미국은 사막에 설치해놨습니다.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사람이 밀집되어 있는데 특히 우리 김천은 거기 보면은 혁신도시가 오 킬로미터 안에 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괌에 설치할 때는 원숭이가 걱정이 돼서 환경영 소규모 환경평가를, 영향평가를 세밀하게 하고 그것도 고질에서 바다만 바라보는 쪽에다가 설치했는데 여기는 그런 것을 뭐 다 무시하고 설치를 해놔가지고 육 년이 지난 지금 이러한 결과가 아닌 것입니다. 절대로 국방부는 이 사드 철회 꼭 해야 됩니다. 불법 사드 아닙니까? 법으로 정한 것도 아니고 미국은 절대로 여기에서 철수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방어도 아닌 사드 기지 빨리 철수하고 주민들이 불안에 떨지 않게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불안에 상당히 떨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불안해서 지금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민을 생각하더라도 국방부와 현 정부에서는 환경영향평가를 철저히 하든지 해서 주민을 안정시켜가지고 정도를 보여야 됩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 미국이 설치한 다른 나라 지역의 사드는 사막 지역에 있거나 아니면 그 레이더 방향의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결코 이 레이더가 한국과 같이 이렇게 밀집한 인구가 밀접한 지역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절대 말이 되지 않는 일이죠. 주한미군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 어, 백번 양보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치고, 그렇다면 대한민국 정부가 헌법으로 보장된 국민의 생존권과 건강권을 지켜야 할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이렇게 해서는 정말 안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어, 사드 레이더가 바라보고 있는 어, 지역에는 김천 혁신도시가 있습니다.
선생님 들어가세요. 제가 찍을게요. 선생님 들어가시는 게 낫겠다. 왜냐면 제가 찍을게요.
사드가 어, 배치 될 당시에 현재 조성되고 있는 김천 혁신도시에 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젊은 어머니들께서 깊은 우려를 표한 바 있었습니다.
아, 네. 들어가세요. 제가 찍을게요. 쌤 맨날 못 찍, 못 들어가시잖아요.
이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김천 혁신도시에 어, 현재 살고 계시는 김정희 의원입니다.
네, 저는 김천 시민이 되어서 육 년째 김천혁신도시 율곡동에 살고 있는 김정희라고 합니다. 저는 어제 일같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이일 오후 세 시에 한국도로공사에서 국방부와 환경부 그리고 일부 언론인들이 와서 사드 X밴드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측정하겠다는 총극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젊은 맘들과 함께 그런 총극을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손수 피켓을 만들어 가서 어, 전자파 측정을 저지했었습니다. 그런데도 한 달여가 지나서 또 국방부와 환경부에서는 야밤에 몰래 김천의 세 곳에서 전자파를 측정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미국의 괌 사드 보고서에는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새와 박쥐 등 주변 생물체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분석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그 보고서에는 사람에 대한 분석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 괌의 사드 미군, 배, 어, 미군 기지는 사람이 살지 않는 허허 벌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드가 배치되고 사드 레이더가 배치될 때 이미 이 사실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드 레이더가 나오는 백 미터 안에는 모든 형체를 녹여버린다는 끔찍한 사실도 알고 있었고 삼 점 육 킬로미터 안에는 허가받지 않은 사람이 통제가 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기지 앞쪽에 위치한 김천은 어, 그 삼 점 육 킬로미터 안에 이천여 명이 넘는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소성리 마을에서 차를 타고 나오면 십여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김천혁신도시 율곡동에는 이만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린아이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율곡동의 평균 연령이 삼십 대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살고 있는지 그 어린아이들에게 우리는 엄마로서 휴대폰 전자파도 위험하다고 말하는데 저 사드 레이더를 정말 이 노릇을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쳤습니다. 여기에도 사람이 살고 있다고 외쳤습니다. 우리가 괌 사드 기지에 새만도 못하고 박쥐만도 못하냐고 피울음을 토했습니다. 그 당시에 지역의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었고 지금은 경상북도 도지사를 하고 있는 이철우라는 사람은 이런 우리의 피울음에 대해서 사드 기지 백일 미터 앞에서 집을 짓고 살면서 사드 기지에서 나오는 레이더가 전혀 무해하다는 것을 자기가 온몸으로 증명해 보이겠다는 우롱, 우롱을 넘어서 우리 주민들을 희롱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전국 열두 곳을 전전하다가 김천과 머리를 맞대고 있는 소성리에 사드가 배치된다고 했을 때 우리는 사드의 전자파를 먼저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미군기지가 들어서게 되면 미군으로, 미군으로 인한 범죄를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빠른 철도가 놓이고 도로가 이어지고 훌륭한 건물들이 높이 지어진다 하더라도 김천혁신도시를 군사 복합도시로 만들어서 미군이 득실거리게 된다면, 그리고 사드 배치 인근 주민들의 땅에 미군과 군사 물자를 실어 나르는 도로가 닦인다면 김천혁신도시에서 행복한 삶을 꿈꾸며 이사온 우리의 안정과 행복한 일상을 미군들에게 내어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 노릇을 어찌해야 될지 참으로 답답했습니다. 함께 살던 이웃이 원래 살던 곳으로 이사가린, 이사를 가버리는 모습도 가슴 아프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대구나 인근 구미에서 이사를 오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부동산의 이야기도 그저 묵묵히 들었습니다. 여전히 저는 원래 살던 대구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대구로 이사 나오라는 종용을 여전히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곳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혁신도시라고는 하지만 도시와 농촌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광들, 그리고 인근 농소와 남면에서 농사를 지어서 정을 나누어주는 이웃들, 그리고 등하굣길에 제잘거리며 걸어가는 아이들이 주는 평화로운 일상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러한 평화로운 일상에 익숙해져서 여기에 살겠다고 뻗대고는 있지만 사실 노곡리에서 암을 앓다가 돌아가신 어른들의 이야기와 여전히 암으로 투병하고 계시다는 어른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눈앞이 캄캄해지기도 하고 가슴을 쓸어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사드 철거를 외칠 때 사실 우리는 대놓고 사드 전자파의 위험을 대놓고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